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 장 십사 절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은 줄 믿고 한 목소리로 말씀 합독하시겠습니다. 세바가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다녀서 아벨과 베다마, 벳마아가와 베림 온 땅에 이르니 그 무리도 다 모여 그를 따르더라. 이에 그들이 벳마아가 아벨로 가서 세바를 에우고 그 성읍을 향한 지역 언덕 위에 토성을 쌓고 요압과 함께한 모든 백성이 성벽을 쳐서 헐고자 하더니 그 성읍에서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쳐 이르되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청하건대 너희는 요압에게 이르기를 이리로 가까이 오라. 내가 네게 말하려 하노라 한다 하나. 요압이 그 여인에게 가까이 가니 여인이 이르되 당신이 요압이니이까 하니 대답하되 그러하다 하니라. 여인이 그에게 이르되 여종의 말을 들으소서 하니 대답하되 내가 들으리라 하니라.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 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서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나는 이스라엘의 화평하고 충성된 자 중에 하나이거늘 당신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머니 같은 성을 멸하고자 하시는도다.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하니 요압이 대답하여 이르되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결단코 그렇지 아니하다. 삼키거나 멸하거나 하려 함이 아니니 그 일이 그러한 것이 아니니라. 에브라임 산지 사람 비그리의 아들 그의 이름은 세바라 하는 자가 손을 들어 왕 다윗을 대적하였나니 너희가 그만 내주면 내가 이 성벽에서 떠나가리라 하니라. 여인이 요압에게 이르되 그의 머리를 성벽에서 당신에게 내어 던지리이다 하고 이에 여인이 그의 지혜를 가지고 모든 백성에게 나아가매 그들이 비그리의 아들 세바의 머리를 베어 요압에게 던진지라. 이에 요압이 나팔을 불매 무리가 흩어져 성읍에서 물러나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고 요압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왕에게 나아가니라. 요압은 이스라엘 온 군대의 지휘관이 되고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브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지휘관이 되고 아도람은 감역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스와는 서기관이 되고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 되고 야일 사람 이라는 다윗의 대신이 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모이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나눈 말씀의 제목은 어리석은 자와 지혜자의 최후라는 말씀의 제목 가운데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 있는 선택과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길의 끝은 극명한 차이가 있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성경에서도 분명히 말씀하시듯 지혜자의 최후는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 가운데에 승리할 수 있는 반면에 어리석은 자들의 최후는 어리석은 자리 가운데에 계속하여 가다가 결국 패망할 수밖에 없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의 말씀 가운데서 얻어야 될 분명한 교훈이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리 가운데 거할 것이냐, 어리석은 자리 가운데 거할 것이냐, 이 선택의 순간 가운데서 고민할 필요도 없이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의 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돼야 마땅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같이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이 세바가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온 지파 가운데에 두루 다니면서 무리들을 모았습니다. 반란군을 모았어요. 이 상황이 더 지속되어진다라면은 그들의 결속력이 강하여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다윗은 급히 그들을 깨부수기 위하여 그 자리 가운데에 아비새를 보냈던 것을 볼 수 있게 돼요. 이제 이들이 아벨에 모였습니다. 아벨성 가운데 모여 있게 되니까 이제 그 요압이 살인을 저지르고 복귀한 후에 그가 토성을 쌓게 됩니다. 그 행동을 하였던 분명한 이유는 마지막 줄에 나오는 것처럼 성벽을 쳐서 헐어버리기 위하여 이와 같이 토성을 쌓았다라고 기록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이제 영락없이 그 성은 함락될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십육 절 말씀과 같이 지혜로운 여인 한 사람이 외칩니다. 자신의 말을 제발 좀 들어달라고 이렇게 청하였습니다. 그 여인이 지혜로운 행동으로 인하여 이제 놀라운 기적이 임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말씀에 나오는 이 여인과 같은 지혜로운 자가 되기 위하여 힘써야 됩니다. 지금 요압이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의 수가 틀리게 되면은 그 자리 가운데서 살인도 서슴없이 저지르는 자였습니다. 이런 악독이 가득한 자 앞에 담대히 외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용감함, 이 지혜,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 않을까요? 지금도 이 세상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매이고 있거든요. 어떻게 해서든 믿는 자 한 사람을 배반의 자리 가운데로 이끌기 위하여 유혹하는 시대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담대하게 이 지혜로운 여인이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이렇게 요압 앞에 와서 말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용기, 이제 우리 역시 이 용기를 본받고 담대하게 세상으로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해요. 그런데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어둠은 결코 빛을 잠식할 수가 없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어둠이 가득한 곳 가운데서 불빛이 비쳤을 때에 어둠은 사라지고 빛이 그 어둠이 가득하였던 그 장소를 밝히 비춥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를 지혜자로 부르셨거든요. 지혜의 자녀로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여인과 같이 담대하게 주님으로 무장하여 예수로 무장하여 세상 가운데 나아가 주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참 하나님의 자녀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받는 우리들, 이제 이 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야 돼요. 세상은 어떻게 해서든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지만 주님 안에 승리가 보장되어져 있습니다. 계속하여 이 여인의 행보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말을 들어야 된다라고 말해요. 아벨성을 절대로 무너뜨리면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왜 이런 말을 하였는가? 아벨은 이와 같이 지혜 있는 성이다. 그 자리 가운데서 옛 사람들이 문제가 있을 때에 아벨에게 가서 물으라고 말하지 않았는가? 여기는 지혜 있는 땅이다. 그리고 이 성은 화평하고 충성자들이 있는 곳인데 어찌 이 성을 헐어버리려고 하는 것이냐? 어머니 같은 성을 헐면 안 된다. 이것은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기 때문에 이런 악한 자리 가운데 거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것은 이 여인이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결코 허물면 안 된다. 이것은 여호와의 기업이기 때문에 단순히 너가 정복 전쟁을 하는 그런 전, 정도가 아니라 반란군을 진압하는 정도가 아니라 주님의 기업을 무너뜨리는 행동이기 때문에 결코 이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렇게 강조해요. 그냥 하지 마, 이것으로 끝이 아니라 이제 적절한 제안을 제시합니다. 내가 그렇다면은 이 세바라고 하는 자의 사람만 데리고 오면은 우리가 떠나가겠다라고 말할 때에 내가 그의 머리를 베겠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 말씀과 같이 세바의 머리를 베어서 요압에게 던져버렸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얻어야 될 분명한 교훈이 무엇일까요? 단순히 역사적으로 한 반란자가 반란군이 진압당하였다, 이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위반하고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던 자, 우매하고 어리석은 자의 최후의 모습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돼요. 그와 대조적으로 지혜자는 이와 같이 최후의 순간에 승리를 거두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대는 지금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를 잡아먹으려고 달려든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 악한 세대 가운데서 지혜 있는 자와 어리석은 자의 차이는 극명하게 갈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 여인이 지혜롭게 행동을 하니까 그 아벨성이라고 하는 성 가운데에 수많은 목숨을 살릴 수 있는 지혜로운 행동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내, 내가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지혜로운 길 가운데 거하기 시작하면요, 나로 인하여 많은 이들에게 귀감의 역할을 감당하고 그들을 생명의 길로 인도할 수 있는 이 귀한 사명이 우리에게 주어졌음을 우리가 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삶을 시작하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는 선택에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주님을 선택해야 됩니다. 주님의 지혜를 선택해야 됩니다. 주님의 지혜는 세상의 지혜와 견줄 수 없어요. 이 세바는 자신의 분깃이 없다라고 판단하여서 이와 같이 세상의 지혜를 통하여 많은 이들을 자신에게 이끌고 와서 동조하여 반란을 일으키려고 행동하였지만 하나님의 지혜의 여인의 행동으로 인하여 허망하게 죽음을 맞이하였던 것이 이 세바의 모습이에요. 우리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지혜를 선택하는 길은 허망함이요 패망의 길임을 잊지 마시고 오직 우리가 선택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으로 승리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며 주님의 길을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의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얻어서 우리가 주님께 기도로 시작하고 예배로 시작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가 오늘의 나의 삶 가운데에 충만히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영광만을 나타내는 귀한 청지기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기업을 무너뜨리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기업을 바르게 세워나가는 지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거룩한 결단을 가지시고 오늘 하루도 지혜 있는 자로서 최후 승리를 맛보기 위하여 힘차게 주님께로 달려가는 신실한 지혜자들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